안녕하세요. 개미들의 형 개미형입니다. 비트코인 시황 빠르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힘이 됩니다. 어, 저번 영상에서 제가 이 위에 있을 때 어, 알트코인으로 수익 본 금액이 있거나 아니면 현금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현금 보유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이 하락의 가능성을 말씀드렸죠. 이 ascending을, ascending을 깨고 밑에서 만들어서 다시 상승하는 그런 시나리오를 말씀드렸는데, 어, 지금 일단 하락은 나왔습니다. 이 하락을 했던 모습을 살펴보면 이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이사사오육 이 부분이죠. 이 파란색 점선 이 부분인데, 어, 이게 자세히 보면 좀 크게 볼게요. 크게 보면 이, 이 움직임은 제가 영상에서 자주 언급을 드렸어요. 그래서, 어, 이 부분을 보고 눈치를 채셨던 분들은, 어, 숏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였다. 이렇게 이 파란 라인을 살짝 깨죠. 그리고 이 밑에서 시가가 형성이 되고요. 윗꼬리 만들지만 바로 큰 하락을 만들어줬어요. 어, 상승을 할 때도, 어, 제가 이렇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을 지켜보시면, 어, 상승할 때도 뭐 이렇게 뚫어주는 모습이 나올 거예요. 그리고 아래꼬리 만들고 이렇게 올라가는, 예, 이런 모습을 만들어내니까요. 이런 지점에서 내가 알고 있는 움직임이 나온다 그러면, 어, 그쪽으로 베팅을 하면 단기적인 수익을 손쉽게 얻을 수 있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그리고 이, 이어서 말씀드리면 제가 이사사오육이, 어, 깨지고 나서, 어, 지지받을 수 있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죠. 어, 첫 번째로 이 노란 점선, 어, 이사공, 이사공팔오 이 부분이고요. 그 다음 이 지점이 깨지면, 어, 이삼육일오 이 지점을 말씀드렸어요. 보면, 어, 생각보다 좀 깊은 하락이 나왔죠. 이때 한 방에 이 제가 말씀드렸던 두 번째 자리까지 이렇게, 어, 터치가 나왔던 모습이고, 몸통은 결국, 어, 이사공팔오 이 노란선 이 점선 위에서 이렇게 마무리를 시키면서 한 번 더 상승의 힘을 이어가나 이런 모습을 만들어줬는데, 이 하단 라인을 막히면서, 어, 밑으로 깨고 마무리를 했죠. 이 중요 라인을 밑으로 깨고 마무리를 하고 한 번, 한 번 더 넘어서려는 시도를 하다가 지금 밑으로 내려와 있는 상태예요. 어, 지금 이런 모습들은, 어, 우리를 굉장히 혼란스럽게 만드는 움직임이에요. 근데 이 본질을 들여다보면 아직까지는, 어, 지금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상승의 확률이 더 높다.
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. 이삼육일오 이 부분까지만 몸통으로 깨지 않고 지켜주면 빠르게 상승으로 이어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아직까지는 지금 이 위치까지는 상승의 확률을 높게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, 어, 이 이어져 온 이 상승의 힘을 계속 가져가기 위해서는 상승의 힘을, 어, 좀 더, 어, 우위로 가져가기 위해서는 이 마지노선으로 제가 이삼이삼육 이 지점을 말씀드렸어요. 여기가 몸통으로 깨졌을 때는 조금 더 하락에게 힘을 뺏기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생각해 볼 시나리오는 이제 한 가지입니다. 어, 하락을 열어둬야죠. 지금 일단 이 내려오는 모습을 보면 추가적인 하락을 기다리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추가적인 하락을 생각하시고요. 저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 자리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겠구나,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어, 그래서 이 하락의 시나리오를 어, 생각해 보면 어, 일단 바로 크게 하락이 나왔을 때는 이이칠공공 이 자리까지는 쭉 내려올 수 있다. 그렇게 보고 있어요. 그리고 이 몸통이 어디서 마무리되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. 만약에 이 자리가 오지 않고 이삼이삼육에서 쭉 내려와서 몸통이 이 위쪽에서 말아준다면 굉장히 좋죠. 한 번 더 내려왔다가 다시 돌파해서 위쪽으로 올라오는 모습을 보인다. 그럼 이거는 상승을 하겠다라는 의지로 볼 수 있는 거예요. 제가 이 자리까지는 빠르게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힘을 살리는 거예요. 단기적인 페이크를 주고 이삼이삼육까지 주던지 아니면 이이칠공공까지 주던지 페이크를 주고 몸통이 위쪽에서 말아주면 상승의 확률이 여전히 높다라는 거예요. 그렇게 어렵지 않죠. 그래서 지켜보고 계시다가 어, 이 하락이 나온 뒤 몸통이 어디서 마무리되는지 보고 알트코인을 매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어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하락이 나왔을 때의 움직임, 몸통이 어디서 마감돼야지 좋은지 그런 움직임을 말씀드렸고요. 근데 이런 하락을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하락이 나올까? 그런 생각도 좀 하고 있어요. 지금 자리가 굉장히 애매하다.
하락을 생각하게끔 만드는 자리이지만 또 반등을 할 수, 반등을 크게 만들어낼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의 이 일봉 캔들이 어디에서 마감되는지도 중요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말아 올려지고 내일 아침 뭐 새벽부터 상승이 시작되는 거죠. 지금은 내려와 있지만 다시 이 종가 라인, 어제 일봉 캔들의 종가 라인을 다시 뚫고 올라온다면 보면 지금 이렇게 저항을 맞고 내려왔잖아요, 꼬리가. 근데 다시 이 종가로 올라서면 어, 상승 확률을 열어두고 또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. 어, 새벽에 상승이 시작돼서 이 위쪽에서 이렇게 일봉 캔들이 마감되면 더 위쪽에서 마감되는 게 좋겠죠. 이렇게 마감돼 버리면 순식간에 상승으로 전환되는 움직임도 가능한 자리예요. 무조건 상승이 나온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오늘의 이 종가 라인 위쪽으로 올라가서 또 이 꼬리 윗부분을 돌파를 한다. 그러면 조금 더 위로 올라올 수 있겠구나. 또 내일 아침에 이 일봉이 긍정적으로 마무리가 되면 조금 더 내려오더라도 지지가 나오면 또 이런 캔들로, 상승 캔들로 이어질 수 있겠구나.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. 근데 항상 비트코인이 그랬듯 애매한 자리에서 많이 태우지 않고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상승을 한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빠르게 상승을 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네, 어, 이해가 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뭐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, 이해가 잘 되셨길 바라고요. 어, 저의 포지션은 지금 현물 홀딩 중인 건 뭐 장기적인 물량은 그대로 뭐 홀딩을 하지만 단기적으로 이번에 이제, 어, 들어갔던 거 그대로 홀딩하고 있고요. 체인링크하고 트론을 지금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올라오면 뭐 매도를 할 생각으로 가지고 있고요. 어, 이번에 이 비트코인이 상승 전환을 하면 이 알트코인들도 어, 한 번 더 레벨을 높일 수 있는 어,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, 예, 그런 기대를 합니다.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